쪼꼬 퀴즈. 정말이야. 잘 맞힐 수 있다니까. 자꾸 나를 우습게 보는데 문제를 내봐. 내가 다 맞춰줄 거야. 그런데 어떤 문제를 낼 건데? 물고기는 몇 마리? 어항 속에 물고기가 몇 마리냐고? 뿌띠몬 몇 마리? 팝콘은 몇 개? 튀어오른 팝콘이 몇 개냐고? 세기도 전에 떨어졌어. 피자는 몇 조각? 피자가 몇 조각으로 잘렸냐고? 색연필은 몇 자루? 테이블에 있는 색연필은 몇 자루일까? 너무 헷갈린다. 어디까지 되었지? 뿌띠몽은 어디에? 뿌띠몽이 마지막에 나타난 카드? 눈 동그랗게 뜨고 보고 있어야 해. 정말 헷갈리거든? 연습을 한번 해봐야겠네요. 스페이스바로 선택하고 찾는 거는 방향키 위아래로 하는 거네요. 팝콘이 몇 개? 어, 네 개다! 색연필 여섯 개! 어, 왜 이렇게 많어? 이야. 팝콘. 어, 뭐야! 너무 많아! 색연필 몇 자루? 뭐야, 열 자루다! 이야. 뿌띠몽 몇 마리? 어, 여, 여, 어, 뭐야. 왜 이렇게 빨리 가? 야, 찍어야겠다. 오. 색연필은 몇 자루? 오, 뭐야, 열여섯 개. 아이고, 잘못했다. 피자 몇 조각이야, 저거. 우와. 아쉽게도 목표 점수에 도달하지 못했네요. 야, 왜 이렇게 헷갈리네. 많이 헷갈리죠? 다시 한번 해봐야겠네요. 물고기가 몇 마리냐? 여섯 마리. 아, 다섯 마리다. 팝콘이 몇 개나? 오, 뭐야. 아, 뿌띠몽 몇 마리? 이야, 몇 마리였냐? 열 마리? 아우, 팝콘 몇 개? 어우, 왜 이렇게 빨리 내려가? 물고기는? 어, 여덟 마리다. 색연필은 몇 자루일까? 아우. 와, 또, 또 아쉽게도 목표 점수에 도달하지 못했네요. 이게 꽤 어렵죠? 물고기 몇 마리? 야, 세 마리다. 이렇게 쉽게 나와야지. 팝콘은 몇 개? 어, 네 개. 아주 간단하죠, 이거는. 피자는 몇 조각? 이야, 이 정도는 내야죠. 물고기 몇 마리? 야, 이거 뭐야? 야, 왜 이렇게 움직이냐? 어, 얘는 뿌띠명 몇 마리?
열! 열 마리! Good. 팝콘은 몇 개? 이야, 뭐 많어. 찍어야 되겠다. 이야, good. 물고기 몇 마리? 아우, 헷갈려. 뿌띠몽 어디에 있어? 야, 얘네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? 뭐야? 아우. 야, 찍어보자. 뿌띠몽 또 어디 있는 거? 이거 찾는 거 진짜 잘 봐야 돼. 야, 와, 뺑글뺑글 돌아간다. 어디야? 찍어봐. 오. <laughs> 십사 번? 오. 물고기는 몇 마리일까? 야, 또 찍어야 돼. 이야, 피자 아홉. 물고기 얘는 찍어야 돼. 이야, 색연필. 어우, 왜 이래? 뿌띠몽 어디에? 얘는 진짜 빨리 돌아가다. 멈춰! 야, 나 모르겠다. 점수는 이백사십팔 점이 됐네요. 여자애가 문제를 맞추는 게임이었는데 계속 움직이고 금방 사라지고 헷갈리는 게임이었죠. 쪼꼬 퀴즈 완료!
Ariel, listen to me. The human world, it's a mess. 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they got up there.